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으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폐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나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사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과 그리고 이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감동 가운데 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두 파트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하나님께서 이십 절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이사야가 그 말씀에 반응을 하는 그런 이사야의 표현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먼저 예루살렘 지도자, 오만한 지도자에게 내가 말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대상이 한 사람, 왕에 대한 메시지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너희가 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말하기를 이런 복수형으로 쓰인 걸 보면 이 들어야 될 대상은 그 당시에 남왕국에 살고 있었던 유다 민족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메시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어떤 표현인지, 이게 무슨 뜻이냐? 사망과 언약하고 맹약했다. 그리고 거짓을 피난처로 삼고 허위, 이것도 속임수죠. 속임수 아래에 우리를 숨겼다. 일단 간단하게 생각하면 사망을 의인화해서 표현했습니다. 언약을 맺었습니다. 사망하고 언약을 맺었는데 사망이 이 언약을 맺은 이 당사자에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널 도와줄게. 내가 너를 보호해줄게. 그리고 네가 도망할 때는 항상 거짓말과 속임수로 너희들의 모든 무기를 삼아서 피해라. 그걸 작전으로 해라. 이제 그런 뜻입니다. 어, 사실 요즘 이 정명석 그 이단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모사라고 하는 자기들 나름대로의 작전이 있습니다. 모사란 불리할 때에 거짓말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된다. 우리 이 제이엠에스 선생님을 위하고 우리를 위한 것이라면 속여도 아무 죄가 될 게 없다. 이게 그들이 말하는 모사입니다. 거짓말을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을 일종의 교리로 만들어서 그렇게 퍼뜨리고 그것을 세뇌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게 아무 양심의 가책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나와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거짓말을 해도 진짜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다 작전이고 자기들 안에 있는 교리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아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극단적인 데까지는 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는데 이 비유를 사용합니다. 너희들은 믿을만하다고 인간이라고 약속을 하고 저 인간이 혹은 저 나라가, 저 군대가, 저 조직이, 저 돈이 혹은 저 가지고 있는 재력이 나를 도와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언약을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언약을 맺으면 그쪽에서 요청하는 것들이 어떤 것입니까? 인간과 인간의 언약은 거짓말입니다. 나라와 나라의 언약도 거짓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불리하면 거짓말하거나 피하거나 모호하게 변명해버립니다. 이 인간의 속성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드러내 주셨습니다. 너희가 인간을 믿고 인간의 군대와 조직과 나라를 믿고 그 나라가 너희를 보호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이것 때문에 죽지 않고 내가 이것 때문에 안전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서 필요하면 이 나라가 힘세면 여기에 붙었다가 저 나라가 힘세면 저기에 붙었다가 하는 그러한 속임수와 거짓말과 표리부동한 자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대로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지도자뿐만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고 있었던 예루살렘과 유다에 살고 있었던 모든 민족들의 기본적인 정신이었습니다. 필요하면 거짓말도 하고 내 목숨을 위해서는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다. 일단은 살고 봐야 되지 않느냐. 그것이 그 시대의 정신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그때만의 일일까? 이사야가 살고 있었던 주전 칠백오십 년, 칠백이십 년, 어쩌면 이때는 히스기야가 왕이 되기 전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때는 그래도 비교적 하나님 앞에 서보려고 몸부림친 왕이니까, 참 특이한 왕이니까. 히스기야는 그의 아버지도 악한데 아들도 악하고 이 사람만 경건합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의 할아버지, 그의 아버지 다 악하고 아들도 극악했고 므낫세도 이 사람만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평생 동안 경건하게 살은 사람으로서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다윗보다도 오히려 위대하게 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잠깐 반짝하는 때가 있었지만 대부분의 왕들은 다 교만하고 오만하고 인간 의지하고 애굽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든 아니면 자기 군대를 의지하든 뭐든지 의지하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 흐름에 따라서 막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보여주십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하고 맹약을 맺었습니까? 누구와 언약을 맺었습니까? 사실은 우리는 고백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우리는 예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새 언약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는 정답을 압니다. 하지만 실제 삶에서 정말 그 언약을 맺은 대로 살아가느냐? 그러면 조금 머리를 긁적긁적 하면서 생각할 것입니다. 글쎄요, 제가 매일매일 그렇게 맹약 맺은 대로 약속대로 살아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내가 쉽게 얘기해서 이 미국 땅에 살면서 제일 막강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돈, 재물, 여기에 내가 쏠려서 그것 따라가고 살고 있으면 매일의 삶이 그것에 의해서 내가 내 동기부여와 그리고 내 시간을 제일 많이 들이고 내 관심이 제일 많이 가 있는 것이 만약에 그거라면 하나님 말씀하신 내용과 똑같습니다. 너 그것하고 맹약을 맺었구나. 너는 그것과 함께 약속을 맺고 그것을 따라가고 있구나.
현실적으로 맹약을 맺은 것이 진짜 맹약을 맺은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나 내 관념적으로 맺은 맹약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내가 내 마음을 쏟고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어려울 때 제일 의지하는 대상이 뭐냐? 그게 진짜 맹약을 맺은 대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말씀하시기를 사망의 맹약이, 맹약이다. 그렇게 정의해 주셨습니다. 그건 죽는 것이다. 죽음의 길이다. 사람들은, 우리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도 죽음의 길이라는 걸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삽니다. 그러니까 맹약을 안 맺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나, 아, 나는 그렇게 살지 않고 나는 그렇게 맹약 맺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들 맺었다. 네 삶을 봐라. 네가 어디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고 무엇이 관심이 많은지 그게 진짜 맹약을 맺은 거다. 그건 다 가짜요. 죽음이요. 그것 때문에 네가 거짓말도 하고 속임수도 쓰고 변명도 하고 기분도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고 그것 때문에 움직이고 신앙도 어떨 때는 팔아먹고 어떨 때는 너의 유리한 쪽으로 이야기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 그게 인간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참 하나님은 한쪽으로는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하시지만 또 한쪽으로는 약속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참 균형을 맞춰서 해주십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꿔 얘기하면 이런 뜻입니다. 너희들이 인생들을 의지하고 거짓말을 의지하고 죽음을 의지하고 살아간다. 죽음인지도 모르고 의지하고 살아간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길을 열어놓고 방법과 해결책을 내가 제시해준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또 내용입니다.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 얼마나 얼마나 멋진 하나님의 약속인지. 우리는 압니다. 아, 이 돌이 누구를 지칭하고 있는지 우리 압니다. 그리고 한 돌, 여러 돌이 아닙니다. 딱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돌입니다. 인간이 세운 것도 아니요, 인간이 만들어낸 조직도 아닙니다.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 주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가 이상을 볼 때에 금신상, 은, 동, 철, 진흙으로 이루어진 그 신상을 보았을 때 갑자기 산에서부터, 여호와의 산에서부터 뜬 돌이 내려와서 그 모든 신상을 다 부서뜨리고 그 돌로 말미암아 온 세계에 가득 채워졌다고 그런 환상을 봅니다. 어떻게 그 돌이 나와서 넘어뜨리고 그 돌이 온 세계에 다 퍼져 있느냐는 우리가 참 상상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십육 절에 있는 내용과 다니엘이 이 보았던 이 환상의 내용과 그리고 또한 신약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계속 계속 연결됩니다. 오늘 일단 십육 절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이때 이미 성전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전을 삼는 기초돌은 아닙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성전은 이미 버젓이 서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 돌을 주신다. 그러면 이 성전이 여기 있는데 무슨 돌이 또 필요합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이 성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세워져 있었던 솔로몬의 성전, 여전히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져 있었던 시대에 주신 약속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아니다. 너희들이 바라보고 있는 이 화려한 성전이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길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길이 한 돌이다. 그 돌은 시온의 기초석이다. 그리고 기초석은 시험한, tested, 내가 시험한, 바꿔 얘기하면, 제가 얘기하면 내가 증명해 줄 수 있는 돌이다. 하나님이 보증한 돌. 하나님께서 이 돌은 믿을 만하다. 이 돌은 신뢰할 만하다. 이 돌은 견고하니 기댈 만하다. 이 돌은 튼튼하니 그 위에 올라서도 된다. 이 돌은 흔들리지 않는 돌이다. 그러니 이 돌과 함께 있으면 너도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나님께서 시험하셨다. 인간으로 표현한 거예요. 마치 누군가가 금을 시험해서 순금입니다. 또는 누군가가 사람을 인격을 시험해서 아, 저 사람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라고 테스트해서 합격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쓴 표현입니다. 그 돌은 믿을 만합니다. 튼튼합니다. 신실합니다. 거짓말이 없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내용하고 반대되는 내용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본문입니다. 인간은 거짓말하고 내가 믿고 있는 대상도 거짓말하고 내가 의뢰하고 있는 것들도 다 멸망하고 다 무너질 것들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돌은 거짓말하지 아니하며 신실하며 무너지지 아니하며 견고하며, 그래서 이 돌이 오늘 본문에 그것을 믿는 이는, 대상을 얘기합니다. 믿는 사람. 아, 여러분, 이게 지금 사상을 믿으라는 게 아니잖아요. 이 돌을 믿으라는 거잖아요. 그럼 뭔가 이 구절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아, 이사야는 계속해서 뒤에 사십 장부터 육십 장까지만 거기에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라 이미 칠 장, 구 장, 십일 장, 그리고 군데군데마다, 그리고 오늘 이십팔 장 심판을 얘기하는 한가운데에도 거기다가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신다. 그분은 이런 분이다. 이새의 뿌리에서 나오는 가지다. 그분은 한 아들이다. 그분은 임마누엘이다. 십 장, 구 장, 십일 장. 그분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견고한 기초돌이다. 그 위에 인생을 세워야 된다. 오늘 다양한 표현들을 써서 메시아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모든 초점은 엄밀한 의미에서 말하면 메시아에게 초점이 가 있습니다. 메시아를 바라보는 우리 인생들의 시각을 다시 한번 바라봐야 된다. 이분이 어떤 분인가를 한번 보십시오. 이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베드로전서에서 어떻게 썼는지. 베드로전서에 보면 이 장에 이 메시지에 대하여 발전시킨 내용이 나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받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예수님이 기초석인데 살아있는 돌입니다. 산돌은 살아있는 돌이기도 하고 생명을 주는 돌이기도 합니다. 아니, 어떻게 돌이 생명을 줍니까? 이제 비유죠. 건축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는 거니까. 그 옆에 붙어 있으면 이 산돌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요. 왜? 그 생명을 내가 받으니까.
내가 전기에 손대고 있으면 전기에 감전이 됩니다. 그렇죠? 전기가 내 안에 들어오니까. 이거 나쁜 겁니다. 그러나 좋은 의미로 내가 산돌 곁에 늘 붙어 있으면 그 산돌에서 나오는 생명이 내게 늘 흘러 내 삶을 통과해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생명을 일으킵니다. 그냥 흘러나가는 정도가 아니에요. 내 안에 생명이 들어가서 생명을 일으키고 생명의 역사를 강하게 하고, 그래서 내 인생 가운데 소망을 주고 꿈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것들을 보면은 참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 인생을 바꿔주시고 시각을 바꿔주시고 사람들을 볼 때 시각도 바꿔주시고, 옛날에는 비판적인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옛날에는 꼬투리 잡는 사람이 칭찬하는 사람이 되고, 옛날에는 부정적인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아, 옛날에는 그냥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다 꼬이고 어려웠던 사람이 갑자기 펴지고 소망을 갖게 되고, 사람들을 그냥 어렵게 만들었던 사람이 사람들을 세워주고 복돋아주고, 뭐 때문입니까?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와서 나라는 사람을 통한 예수의 생명이 바깥으로 흘러나가면서 그것들이 바깥으로 사람들에게 접하면서 그 접한 사람이 그 생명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기쁜 사람 옆에 있으면 기쁘잖아요. 향수 가게 가면 향수를 묻혀오잖아요. 냄새라도 맡고 몸이라도 조금 묻혀오잖아요. 그걸 뿌리면 향수가 내 몸에 묻어서 얼마 가잖아요. 그 원리와 비슷합니다. 예수님과 늘 붙어있는 사람은, 그 산돌 되시는 예수님 옆에 있는 사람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먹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살고 그 예수님 때문에 인생의 인격이 변하고 인생이 변하고 그 예수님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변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 변하는 게 이상한 겁니다. 당연히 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변하는 걸 추구하는 것 이전에 내가 예수님 옆에 붙어 있느냐를 늘 간구하시고 그것을 체크하시고 그것에 목숨 걸고 그것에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중심과 무게를 두면 나머지는 저절로 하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돌, 그 산돌, 하나님이 주신 돌, 이 땅에 보내주신 돌, 그래서 우리 인생의 기초돌, 이 교회의 기초돌이면서 우리 인생의 기초돌이 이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우리가 어떻게 모시고 살아야 되느냐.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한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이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는 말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잖아요.
당황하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염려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왜냐? 그 바위 되는 분이 보호해 주시고, 바위 되시는 분이 든든하게 세워주시고, 바위 되시는 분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방어가 되어주시고, 도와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그 반석 되신 예수님께서 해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하루가 우리 주님 곁에 머무시기를 원하시는 여러분 삶에서 이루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우리 곁에 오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 지셨고 피 흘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회의 반석 되시기 위하여, 우리 인생의 반석 되시기 위하여 그렇게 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런 주님 곁에 옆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생명을 얻고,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얻고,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 그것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삶은 능력의 힘이요, 그 삶은 변화의 힘이요, 그 삶은 놀라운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주님 곁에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 얼굴 바라보며 오늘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